안녕하세요, 스코우가든의 스코우입니다. 오, 오늘 진짜 오랜만에 또 제가 양재 꽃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야, 여기만 오면 진짜 그렇게 설레요. 오늘 또 여기서 특별한 또 초대 손님, 특별 게스트를 또 만나기로 해가지고 한번 같이 가보시도록 하시죠. 추워. 여기 어딘지 보이시죠? 잘 안 보이나? 우성농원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호야도 많고, 우와, 호야도 많고 행잉 plant가 엄청 많아요. 어우, 근데 이게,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제가 호야 쪽은 잘 모르다 보니까 오늘 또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는 자칭 호야 전문가, 네, 호야 큐레이터, 호레이터, 쉼없는 삶, 쉼 있는 삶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때 그 호야 오마카세 영상 이후로 호야에 대한 인기가 죽었다는. <laughs>
<laughs> 아직 많이 여전히 키우고 계십니다.
네. 아, 여전히 키우고 계시죠?
네.
야, 그래서 오늘 여기 쉼님 추천으로 왔는데 진짜, 야, 여기만 보면은, 이거 사실 양재 꽃시장인데 여기만 보면 약간 작은 동남아? 작은 발리? 같아요. 야, 그럼 여기는 자주 오는 단골 매장이신가 봐요.
물론입니다. 뭐 한 달에 한 번은 꼭 오는 것 같아요.
아, 야, 하긴 호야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많이 파는 데가 없다 보니까 종류가 엄청 많네. 그러면은 오늘 그 일일 코레이터로서 소개 좀 해주시죠. 어디부터 소개할까요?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면 제가 여기 보다가 꽃이 핀 걸 발견했거든요.
네. 아, 꽃이 핀 호야.
네.
네.
꽃이 핀 호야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네, 가시죠.
내가 먼저 가야 돼?
내가 먼저 가야지.
여기 이거 보이세요? 위에 달려져 있는 거?
어디, 아, 야, 이거 보면은, 오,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털이 있는 꽃이,
응. 이게 맞아요. 이게 이제 호야꽃 중에서도 이렇게 털이 달려 있잖아요.
네.
보통 이제 털쟁이 꽃이라고 하는데,
근데 손금 이렇게 노출되셔도 됩니까?
오메?
이게 카우다타?
네, 수마트라, 카우다타 수마트라.
카우다타 수마트라.
네, 수마트라. 그 인도에 있는 섬인가? 어딘가에 있는 섬입니다.
요 아이군요.
네.
야, 아, 진짜 그 약간 운둘라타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것도 이제 거지미. 맞아요, 맞아요. 걸레미를 이제 자랑하는.
아, 여기도 꽃이 폈구나.
네. 호야꽃이 보통 깨끗하게 털이 없는 꽃들이 훨씬 더 많은데 몇 안 되는 털쟁이 꽃입니다.
네. 야, 신기하네요.
요렇게.
이렇게 생겼구나.
이거 이뻐요. 저도 이거 호야꽃을 보기가,
네. 카우다타 수마트라.
예, 어렵다 보니까.
야, 근데 와, 이건 뭐예요?
아, 이건 더 작아요. 이게 디시디아도 종류가 다양한데 호야처럼 행잉으로도 키우고 이제 이렇게 공중뿌리 나가지고 착생으로도 자라는 애인데, 잎을 보면 슬쩍 보면 약간 호야 느낌도 나는데,
네. 네. 야, 디시디아. 네. 그쵸. 호야인 줄 알 것 같은데 호야가 아니라 디시디아 종류예요?
그죠? 예. 네, 꽃을 보면 이제 아, 호야구나, 디시디아구나를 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원래 이런 게 아니라 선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런 거예요?
그쵸. 여기 잎을 보시면 이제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아, 원래 이렇게, 원래 이랬는데, 아,
네, 햇빛을 강하게 주고 또 온도 차이도 이제 적당히 이제 유지가 되면 이렇게 호야가 자기 스스로를 햇빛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물질을 내뿜는데요.
오,
그게 이제 빨간색, 핑크색이 돼가지고, 그리고 비슷하게, 예, 여기도 선스트레스가 있는, 네, 이 색깔이 원래 그냥 초록색이에요.
아, 쪽에도 많이 있네요. 아, 이것도 다 선스트레스 받은 거구나. 네, 얘는 이름이 왈리니아나 13,000원.
왈리니아나. <laughs>
야, 이쁜 게 되게 많아요. 이거는 또 제가 아는 콤팩타, 무니 콤팩타 바리에가타,
네, 네. 이렇게 테두리에 무늬가 나오는 걸 뭐라고 했었죠?
마지나타,
하얀색 무늬가 나오는 걸?
알보 마지나타.
맞습니다. 그래서 콤팩타 알보 마지나타입니다.
아, 네. 그리고 운둘라타.
네.
네, 이것도 이쁘네요. 얘는 약간 선스트레스 받기 전에 응애 안 붙인 거.
네.
그쵸?
아, 그거는 프라젤라타.
아, 그건 프라젤라타였나요?
네, 요겁니다, 요거.
아, 여기 있구나.
네. 벌레 워낙 강해가지고,
벌레를 일부러 붙이는 프라젤라타.
네, 잎 뒤에다가, 잎 뒤에를 한번 보여.
네.
네? 요런, 아, 보여요? 응.
아, 네, 보인다.
오, 착하지 않는 가격을 발견했습니다. 이름도 심상치 않습니다. GPS 7240 6만원. 이건 뭔가요?
이게 이제 시길라티스라는 그 종의 하나거든요.
네. 네.
포도알 호야라고, 얘도 이제 달달달 구우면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서 포도알처럼 보인다고 해서.
아. 그럼 그 grape의 약자인가요? 잘 모르겠네.
아니요, <laughs> 저게 아마 저 호야를,
네. 네. 발견한 GPS 위치인가?
아니, 그 농장인가 코드명이에요 이게.
네. 아, 코드명.
예.
야.
GPS 뭐 7290, 7250 이런 식으로 뒤에 이제 숫자 넘버가 붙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야, 민도 렌 핑크.
네, 민도렌시스 핑크인데, 예.
민도렌시스 핑크요. 이것도 선스트레스?
이제 그쵸. 얘는 핑크색 꽃을 피워요.
네. 아, 그래서 민도렌 핑크구나.
예. 만약에 호야 이름 뒤에 핑크, 화이트, 뭐 옐로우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을 명칭하는 게 붙으면 꽃의 색깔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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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역시 호레이터. 아, 요거는 또 휴스켈리아나 variegata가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laughs> 이건 뭐예요? 아큐타?
네, 아큐타 바리에가타.
Variegata. 아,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구분을 하시네요.
여기 써있어요.
써있어요? 아, 써있구나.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되게 약간 진짜 너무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무심한 듯 이렇게 정렬을 쫙 해놓으셨는데, 진짜 동남아에 온 것 같이.
여기 이제 보통 호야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꽃을 보기가 좀 다소 쉽지 않다 보니까 잎이 예쁜, 그래서 잎을 좀 오래 감상할 수 있는 호야를 저는 추천해 드리거든요.
네. 네네네.
여기 그런 게 좀 잔뜩 모여 있습니다.
그러면 잎이 예쁜 호야는 어떤 게 있나요? 이것도 이쁘다. 왈리니아나.
네, 아까 저쪽에 있었어요.
얘도 그쵸? <laughs> 선스트레스.
네, 맞아.
아, 맞습니다.
이렇게 있었고, 사실은 처음 호야 키우는 분들한테 제가 제일 추천한다고 했던, 네, 맞아요.
네. 정답. 휴스켈리아나 variegata.
저는 사실 얘가 제일 좀 최애 호야 중에 하나입니다.
야, 이거는 가격이 안 나와 있네.
아, 저것도 한 10,000원대이지 않을까?
10,000원대.
네.
야, 가격들이 다 10,000원대, 1, 2만원대로 많이 대부분 되어 있고, 뭐가 있을까요?
로리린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아, 로리린. 이 토끼귀 같이 생긴 핑크빛이 도는 로리린이네요.
네. 네. 켄티아나, 이거를 이제 외국에서는 켄티아나 알보마지나타로, 네, 부르기도 합니다.
아, 켄티아나 알보마지나타. 한국에선 로리린.
네.
약간 토끼귀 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네. 아직은 좀 고가인 호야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저는 이런 거 팍스토니?
네, 팍스토니.
약간 관엽같이 생겼기도 했는데.
네, 잎이 얇고 길쭉하고 이게 이제 호야 벨라에 속하는 하나의 또 이제 호야입니다.
네. 네. 아, 얘는 뭐예요? W.
이게 영국인가 어디 외국의 동물원 이름이에요.
네. 아, 이게 W.
약자 무슨 모모모 Mountain Zoo.
아, 무슨 마운틴 주.
네.
15,000원.
거기 안에서 이제 발견한 호야.
호야.
근데 이게 이 색깔이 더 선 스트레스를 받으면 완전 빨개져요.
아, 이게 선스트레스. 오.
와인색 짙게 된 것처럼. 그래서 이거 잘 키우시는 분들 사진 보니까 엄청나더라고요.
오, 신기한 이름 WMG. 야, 좀 특이한 게 있네요.
이거는 뉴기니아 고스트.
뉴기니아 고스트. 뉴고.
네, 뉴고. 이렇게 얘도 이거 물든 거예요, 햇빛에.
아, 야, 근데 좀 멋있다.
네, 이게 이제 더 이제 잘 들면 핑크색으로 샥 변하는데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네. 아, 참, 와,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이 호야의 매력은 뭔가요?
이 무늬가 주는 그 색감의 아름다움.
아, 그쵸.
그리고 이게 약간 민트색도 아닌 것이 실버도 아닌 것이 다 섞여 있는 색깔.
네.
약간 이 노란부터 이렇게 형광색부터 쫙 보이는 게, 예.
아, 그러네요. 민트인데 약간 색이 막 섞여 있고 멋있다.
네, 은빛도 느껴지고 노랑도 느껴지고 하양도 느껴지고 프린세스 이고요.
네. 아르젠티아. 네.
제가 여기 와서 또 제 또 처음 본 호야가 있습니다.
오, 네.
비올라.
비올라.
네.
오늘 날씨 어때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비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네. 아, 네.
자, 이 비올라 비슷한 잎들이 상당히 많은데 얘는 잎 끝이 여기 보이시나요?
아, 네.
살짝 이렇게
약간 가오리 같이. 네.
약간 무슨 엉덩이처럼 뾰족하게 좀 들어갔다 나오는 요런.
네. 네. 아, 이게 원래 특성이에요? 그러네요. 밑에도 그렇고.
네, 요거를 보면 아마 조금 더 자세히 보이지 않을까?
오. 네.
요렇게 잎 끝이, 네,
아, 이렇게 약간 물고기 입처럼.
네네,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이제 잎맥도 이렇게 살아있을 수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호야인데 희한하게 인연이 안 닿아서 아직도 못 키우고 있는 호야 중에 하나입니다.
신기하다. 네. 네. 아, 그럼 오늘 하나 구입하시죠?
사주시는 건가요?
오늘 날씨 어때?
비올라.
네. 야, 이것도 엄청 멋있는데 얘는 뭐예요?
얘는 기억해 내십시오.
네. 네.
이거 보셨습니다.
아, 이거 봤나요?
저희 집에서.
이름표를 찾아, 이름표 없네.
네.
이거는 그린
랑산.
랑산.
네.
근데 거기서 본 랑산이랑 좀 많이 틀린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제가 랑산 스플래시라고.
맞아요, 맞아요.
네. 랑산.
랑산인데 요즘 이제 호야를 입문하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고전 호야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오래된 호야군요.
그쵸, 호야계 약간 신상은 아니니까. 요런 것도 이제 키우면 얘는 무늬가 정말 잘 나옵니다.
이쁘다. 랑산. 네, 이거 진짜 이쁘네요. 이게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분명히 이렇게 보면은 다 봤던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보면 새로운 게 막 나와 있습니다. 진짜 여기 시간 되시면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호야 중에 만두를 좀 닮은 호야가 있거든요.
네, 만두.
네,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제가 한번 찾아볼까요?
네.
만두를 닮은 호야 찾아보겠습니다.
네. 누가 봐도 만두입니다.
예?
맞아요. <laughs> 이게 잎이 막 말리면서 <laughs> 아니야, 원래 이렇게 자라요.
이제 아픈 애 아닌가요?
<clears throat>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중국 만두 막 그냥 아무렇게나 빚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자라는 호야인데, 임브리카타.
오, 호야 임브리카타.
네.
야, 신기하다. 이게 정상인 거죠?
네, 이게 정상입니다.
여기 밑에 잎이 있네요. 아, 이렇게 잎이 나왔다가 얘가 이제 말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제 말려서 자라는,
오, 임브리카타. 신기합니다.
이렇게 이제
아, 이렇게 막, 오, 이렇게 말리는구나.
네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려서 성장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임브리카타.
네.
신기하다. 오, 야. 오, 그리고 여기 향기 대박이라고 써놓으신 거는 꽃이 나면 향기가 난다는 말씀이시겠죠?
네. 네. 대부분, 근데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봤었던 카우다타 스마트라 꽃향기 혹시 맡아보셨나요?
아, 네. 아니요. 한번 다시 맡아볼까요?
네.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요거 꽃향기를 제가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향기가 나요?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네.
아무 냄새 안 나는데?
왜냐면 신기한 거, 대부분 많은 호야들이 밤에 향기가 나요.
네. 네. 아, 진짜로?
응.
잠깐만.
그러니까 미세하게 나긴 할 건데 낮이라서.
아, 이게, 네. 아, 이게 밤에는 향기가 난다고요?
네, 많은 호야들의 대부분이 밤에 이제 주로 향기를 내뿜고 낮에는 향기가 싹 멈춥니다.
오. 와, 신기하네.
뭐 아닌 것도 있는데요.
네, 이게 카우다타 꽃인데 밤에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야, 여기 부작도 진짜 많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양재꽃시장 들어오셔서 어디로 와야 되죠?
여기 가동입니다.
가동.
가동과 나동이 있는데
그 비닐하우스 같이 생긴 큰 동들이 있어요. 거기로 오시면은 가동이고요.
12호입니다.
12호 우성농원을 찾아오시면 됩니다. 이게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딱 특색이 약간 있어요. 이렇게, 와, 난도 진짜 이쁘다. 이렇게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혼자 동남아처럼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있습니다. 간판이 잘 안 보이네. 가동 12호 우성농원. 와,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계시죠? 사장님이 아니시구나.
<laughs> 네.
네. 홈페이지가 그 스마트 스토어 아마 있을 테니까 최강플랜트라고 검색하셔서 요 호야들을 동일한 가격에 배송비만 붙고 아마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최강 plant. 그럼요. 그래서 멀리 있는 분들은 실제로 여기서 많이 구매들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멀리 있는 분들은.
주변에서도
네. 야, 진짜 신기한 거 많다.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장소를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우성플랜트 사장님하고 호야를 정말 맛깔나게 재밌게 설명해 주신 호야 큐레이터, 호레이터 쉼있는 삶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식물은 즐겁게 키우는 게 제맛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집에 있는 식물 잘 키우시고 싸우지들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